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유하는 거 좀 보여드릴까 해요. 근데 초벌을 일단 어제 초벌을 해서 이 초벌을 다 꺼내야 돼요. 초벌은 800에서 850도 사이에 한번 불을 떼고, 초벌이라는 거는 한번 불을 떼서 얘네들을 한번 조금 익히는 거예요. 익혀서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여기다 유약을 바르고 다시 1250도로 불을 떼는 거예요. 이런 방법을 옹기는 이제 이런 방법을 안 하고 옹기는 한 번에 그냥 떼버려요. 한 번에 1250도까지, 1130도까지, 1200도까지. 근데 이제 옹기하고 이 자기하고 좀 달라요. 불 떼는 게. 그거는 뭐 나중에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초벌은 이렇게 다리 겹쳐서 쌓아도 돼요. 이게 유약이 없기 때문에 서로 붙지를 않기 때문에 얘네들을 다리 겹쳐서 쌓아서, 초벌은 하여튼간에 어떻게 쓰든지 얘가 이렇게 유약이 없기 때문에 붙지를 않아요. 그래서 초벌은 어떻게 쓰든지 간에 많이 집어넣는 게 좋아요. 오늘 비가 엄청나게 와서 소리가 엄청나요. 얘네들을 다 꺼내서 시유하는 거부터 시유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그리고 글씨 쓴 거는 초벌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오늘 시유 할 겁니다. 이거는 이제 제 거. 글씨 썼던 거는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초벌은. 요거는 화장토 발라서, 흑화장토 발라서 만든 거예요. 요거는 이제 밥그릇, 뭐 국그릇, 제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오늘 요게 다 시유 할 거예요. 요거는 우리 수강생들 작품. 수강생들 거. 요것들 요거는 시유하고. 요 유약은 몰라유예요. 이게 유약이 이것저것 막 섞어갖고 해서 뭐가 섞여 있는지 몰라서 모르는 유약이에요.
유약을 시유를 했으면 요 바닥에 붙어 있는 유약을 이렇게 닦아줘야 돼. 그래야 열판에다가 이런 식으로 열판에 재임을 할 때 이게 이제 바닥에 달라붙질 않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줘야 돼요. 살짝 스폰지에다 물을 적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닦아주셔야.
이 뚜껑 같은 거 이제 합이 있는 뚜껑 있는 기물들을 이제 시유할 때는 얘네들을 이렇게 붙여서 유약 시유를 해서 할 수는 없어요. 이게 얘네들 붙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시유를 해서 여기를 닦거나 요 면과 요 면을 닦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요 면과 요 면에다가 이 라텍스라는 걸 발라요. 라텍스라는 걸 발라서 얘가 이제 고무예요. 고무인데 이거를 바른 상태에서 유약 시유를 하고 얘네들 싹 벗겨내면 여기가 이제 깨끗하게 돼요. 여기가 요 면들 만나는 면들이. 그래서 뚜껑이 있는 면, 뚜껑 있는 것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유약 라텍스를 발라서 유약 시유를 합니다. 이거 바르는 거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게 고무 성분이라서 요거를 잘 발라줘야 돼요. 이게 마르면 이제 완전히 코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바르지 않고 그냥 유약 시유를 해서 닦아내는 방법도 있는데, 이 면을 닦아내는 방법도 있는데, 이 닦아내는 것보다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몇 개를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거 하나 바르는 걸 보여드리고, 이 윗면은 이렇게 됐어요. 이제 만나는 이 밑에 면, 아이고.
이거를 라텍스 이거를 그 넓은 접시 같은 거 할 때 이걸 발라서 해도 되긴 해요. 그러면 굽 닦을 때 조금 편하다고 할까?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라텍스 도제상에 팔아요. 라텍스라고. 이렇게 발라줬어요. 이제 얘네들 이제 말려서 얘네들 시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